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보이스입니다.
행복한 세상 맘에 착 달라붙는 모바일 상품권까지.
네, 저는 벚꽃이 만개한 은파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연핑크빛 하늘이 너무 예뻐요.
4월 16일까지 야시장과 플리마켓도 진행한다고 해요. 오래된 저수지를 기념하는 탑도 있어요.
핑크빛으로 물든 은파호수공원에 놀러오세요. 군산에 숨겨진 현지인 찐맛집에 왔습니다. 국내산 생등뼈를 사용해 정말 부드러워요. 깔끔한 국물에 갈비탕도 있어요. 양도 엄청 푸짐하고 맛도 최고! 착 가맹점으로 카드 결제와 QR 결제 모두 가능합니다. 네, 저는 신흥동 일본식 가옥에 왔습니다. 과거 일본인 히로스가 건축한 전형적인 일본식 가옥입니다.
정원까지 잘 보존되어 있어요.
내부에는 일본 전통 다다미방이 있습니다.
아픈 역사를 방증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요.
군산의 오래된 카페에 왔습니다. 100년 된 일본식 가옥을 보존하여 카페를 운영 중인데요. 목조 인테리어와 소품들이 잘 어우러져 있어요.
모던한 감성 대박이죠? 히히. 군산 사랑 상품권 가맹점으로 더욱 더 저렴하게 즐겨요.
일본 고택 체험을 할 수 있는 여미랑에 왔습니다. 일본식 다다미방을 근대 생활 모습으로 복원했어요. 착 가맹점으로 카드 결제와 QR 결제 모두 가능합니다. 밤 산책을 하기에 근처 동국사에 왔습니다.
동국사는 한국에 남아있는 유일의 일본식 사찰입니다. 군산 동국사 구경 어떠신가요?
깜짝 퀴즈.
대한민국 유일의 일본식 사찰로 군산을 대표하는 관광지는 1번 동국사, 2번 서국사, 3번 남국사, 4번 북극사.
착착 퀴즈의 정답은 해당 QR로 보내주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커피 쿠폰이 제공됩니다. 착과 함께 나만의 군산 여행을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군산 착크리스트로 추가. 잠깐! 고향사랑 기부제를 소개합니다. 내 고향을 살리는 고향사랑 기부제에 동참해주세요.